신라설화 도화녀와 비형랑 편 시작하겠습니다. 때는 신라 제25대 진지왕 시절이다. 진지왕은 정치에는 관심이 없고 먹고 즐기기에만 관심을 쏟았다. 어느 날이었다. 진지왕이 신하를 불러
듣자 하니 도화랑이라고 아름다운 여인이 있다고 하는데 내 앞으로 데리고 오너라.
네, 분부받잡겠사옵니다.
도화랑은 한떨기 꽃처럼 아름다운 여인이었다. 사람들이 복사꽃 낭자라는 뜻에서 도화랑이라 불렀다. 도화랑을 처음 본 진지왕은 첫눈에 반했다.
도화랑, 너는 나의 여인이 되어라.
폐하 송구하옵니다만 저는 이미 혼인한 몸이고 한번 결혼한 여자는 두 지아비를 섬길 수 없사옵니다. 그래서 아니되옵니다.
내가 죽임을 당한다고 해도 그렇게 말할 것이냐?
그러하옵니다. 저의 목을 베어 길에 매달아 주십시오.
진지왕은 도화랑의 당당한 태도에 어찌할 바를 몰랐다.
만약 내가 남편이 없다면 나의 여인이 될 수 있겠느냐?
네, 그러하겠나이다.
진지왕은 더 이상 도화랑을 억지로 잡아둘 수가 없어 집으로 돌려보냈다. 얼마 뒤 제멋대로인 진지왕이 신하들에 의해 폐위되었다. 그리고 세상을 떴다. 그 즈음 도화랑의 남편도 죽었다. 어느 날 도화랑의 방문이 열리더니 죽은 진지왕이 들어왔다.
도화랑, 너는 남편이 없다면 나의 여자가 되겠노라 했다. 이제 너의 남편이 세상을 떠났으니 나의 여자가 되어라.
도화랑이 고개를 끄덕였다. 이 말을 듣은 진지왕은 도화랑의 방에서 7일을 머물렀다. 10달 뒤 도화랑이 아이를 낳았다. 도화랑은 아이의 이름을 비형이라 지었다. 진지왕의 후임으로 진평왕이 왕위를 이었는데 세월이 흘러 비형의 이야기를 들은 진평왕이 비형이 15세가 되던 해에 궁궐로 불렀다. 비형의 첫인상에 호감을 느낀 진평왕이 비형을 곁에 두었다.
폐하 비형이 밤마다 궁궐 밖에서 귀신과 어울린다고 합니다.
무엇이라 자세히 조사해보라.
임금의 명령에 정예군 50명이 비형의 뒤를 쫓았으나 비형에 따라잡을 수 없었다. 진평왕이 비형을 불러 물으니
비형, 너는 귀신들과 어울린다고 하는데 그것이 사실이냐?
그러사옵니다.
그럼 신원사 북쪽에 흐르는 개천에 다리를 놓아주게나.
다음 날이 되자
폐하 간밤에 다리를 놓았습니다.
진평왕이 신원사 개천으로 달려가 보니 튼튼한 다리가 놓아져 있었다.
대단하구나. 비형, 혹시 귀신 중에 사람으로 변신하여 나랏일을 도울 만한 자가 있느냐?
김달이라는 자가 있사옵니다. 재주가 뛰어나고 머리가 비상합니다.
진평왕은 김달을 즉시 궁궐로 들게 하여 여러 가지 일을 시켰는데 남쪽에 물루를 지은 후 여우로 변해서 도망쳤다. 왕과 비형이 괘씸하게 생각했다. 비형이 귀신을 불러 모았다. 내가 친구라고 생각했던 김달이 나를 배신했으니 김달을 잡아 목을 베어라. 비형의 말을 들은 귀신들은 바로 김달을 잡아 목을 베었다. 귀신들은 자신들이 한 일이지만 비형이 잔인하고 무서운 사람이라 생각하고 그 이후로는 비형 이름만 들어도 도망을 쳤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은 노래를 지어 부르고 벽에도 노랫말을 붙여놓았다. 옛 임금의 혼이 나으신 아들 비형도련님이 바로 여기에 계시네. 날고 뛰는 귀신들아, 이곳에 함부로 다가서지 말아라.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